네, 안녕하세요. 예, 저는 김훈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용봉동 전남대학교 상대 예, 아파트 매물이 나와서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. 예, 이 아파트는 용봉동 전남대학교 상대 인근에 있습니다. 예, 쭉 보이시죠? 제가 주변 한번 환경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예, 전남대학교 바로 상대 쪽입니다. 여기가 예, 전남대학교 상대 쪽이고요. 예, 쭉 보이시죠? 예, 여기가 바로 용봉동 한화 꿈에 그린 그 아파트입니다. 바로 용봉동. 지금 저기가 바로 유창 하이리빙 이 차 아파트가 있고요. 한번 쭉 한번 보이시죠? 한번. 예, 바로 용봉동 전남대학교 상대 쪽입니다. 쭉 한번에, 한번에 보이십시오. 쭉 보이시죠? 여기가 바로 상대 쪽입니다. 상대 쪽에서 쭉 올라오는 게 바로 이쪽이 용봉동 한화 꿈에 그린, 예, 가는 길이고요. 예, 저희는 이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바로 이 차선 도로 바로 옆입니다. 이 차선 도로 인접돼 있고요. 예, 용봉동 예, 고운 맨션 아파트입니다. 용봉동 고운 맨션 바로 이 아파트입니다. 예, 준공일은 천구백구십 년도입니다. 예, 오래된 구축 아파트입니다. 예, 전용 면적은 이십일 평입니다. 이십일 평. 예, 쭉 한번 가보시죠. 예, 저희 해당 매물은 칠 층입니다. 칠 층. 예, 칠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예, 해당 매물은 칠 층이고요. 예, 지금 이렇게 주차장입니다. 예, 주차장. 옛날 구축 아파트라서 그렇게 주차 공간은 넓지가 않습니다. 음, 예, 쭉 보이시죠? 예, 지금 칠백이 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칠백이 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. 예, 쭉 보이시죠? 예, 아파트 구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아파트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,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제 한번 아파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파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쭉 보이시죠? 예.
예, 총 방은 세 개입니다. 방은 세 개고요. 예, 보이시죠? 예. 얘가 바로, 예, 거실입니다. 거실. 예, 거실이고요. 예. 어, 욕실도 하나 있고요. 욕실도 하나 있고, 방 세 개, 욕실 하나, 거실 겸 주방입니다. 저 보이시죠? 예. 예, 바로 저 유창 하이리빙 이 차, 일 차, 이 차가 쭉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옆에 용봉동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 보이시죠? 예, 쭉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, 바로 지금 저 앞이 전남대학교입니다. 전남대학교. 바로 지금 여기가 저기 보이시죠? 바로 여기가 전남대학교입니다. 전남대학교. 저 원형 우주선 같이 생긴 그 건축물, 거기가 바로 전남대학교입니다. 쭉 보이시죠? 예. 이제 전남대학교 바로 인접입니다. 전남대학교 상대. 상대에 있는 고운맨션 아파트 칠 층 매물이 나와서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. 쭉 보이시죠? 예. 어, 세입자는 어저께 이사를 갔습니다. 현재 이사를 가고 현재 또 다시 일 년 계약을 한 상황입니다. 예, 그래서 혹시, 어, 세입자를 안고, 안고 사실 분은 예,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예. 예, 싱크대 보이시죠? 싱크대 보이시고, 예. 싱크대 보이시고, 예. 한번 전체적으로 쭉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예. 쭉 비춰보시죠. 예. 지금 여기가 욕실입니다. 욕실. 욕실 화장실 보이시죠? 욕실 화장실 보이시고, 욕실 화장실 보이시고, 예, 지금 여기가 큰 방입니다. 큰 방. 쭉 보이시죠? 예, 큰 방입니다. 예. 큰 방입니다. 쭉 보이시죠? 예. 예, 방 세 개, 예, 욕실 하나, 예, 어, 거실 겸 주방 이렇게 됐습니다. 쭉 보이시죠? 예, 여기가 이제 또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 보이시죠? 예. 작은 방입니다. 예, 보이시죠? 네, 감사합니다. 예. 지금 예, 전경입니다. 전경. 쭉 한번 보이시죠? 여기 호반 아파트도 보이고요. 용봉동 호반 아파트, 우미 아파트, 저쪽 끝에 유창 허니문 아파트, 그리고 바로 이제 전남대학교 상대에 바로 인접입니다. 전남대학교. 네, 감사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